여러분, 진짜 터졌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클릭하신 여러분은 이제 곧 펼쳐질 새로운 금융시대의 주인공이 될 자격을 갖추신 겁니다. 지금 전 세계 금융의 중심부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아십니까? 단순히 암호화폐가 오른다는 수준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우리 트럼프 대통령이 임명한 폴 애킨스 에스이씨 의장이 전 세계를 뒤흔들 폭탄 발언을 던졌습니다. 기존 금융 시스템의 시대는 끝났다. 이제 암호화폐가 그 자리를 완전히 대체할 것이다. 이 한마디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왜 그 중심에 리플이 있을 수밖에 없는지 오늘 아주 날카롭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진짜 큰일 났습니다. 이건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공식적인 선언입니다. 폴 애킨스 의장의 입에서 기존 금융의 종말이라는 단어가 나왔다는 건 이제 미국 정부가 암호화폐를 주류 금융의 핵심 엔진으로 공식 인정했다는 뜻이죠. 특히 트럼프 행정부의 핵심 경제 전략이 암호화폐를 통한 글로벌 금융 패권 재편에 맞춰져 있다는 사실이 명확해졌습니다. 이제 상위 일 퍼센트 자산가들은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화폐 패러다임이 뿌리부터 바뀌는 이 거대한 폭풍 속에서 여러분은 지금 가장 압도적인 기회의 문 앞에 서 계신 겁니다. 과거 게리 겐슬러 체제에서 우리를 괴롭혔던 그 지겨운 규제와 소송의 시대는 완전히 끝났습니다. 이제 폴 애킨스가 이끄는 새로운 에스이씨는 더 이상 혁신의 발목을 잡는 감시자가 아닙니다. 오히려 암호화폐 산업을 미국 경제 재도약의 핵심 엔진으로 삼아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죠. 기업들이 마음껏 혁신할 수 있는 환경, 투자자들이 안전하게 자산을 불릴 수 있는 환경이 이천이십육 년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결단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이건 단순히 정책이 바뀐 게 아니라 미국이라는 국가의 에너지가 암호화폐로 쏠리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폴 애킨스 의장이 예고한 미래는 충격적입니다. 낡고 느린 스위프트 체제는 이제 역사의 뒤양일로 사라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며칠씩 걸리던 국경 간 송금, 수수료만 떼어먹던 기존 은행 시스템이 블록체인 기반의 새로운 망의 자리를 내주고 있는 거죠. 모든 자산이 토큰화되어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이 새로운 경제 질서는 거스를 수 없는 흐름입니다. 전 세계의 돈이 종이화폐라는 낡은 옷을 벗고 디지털이라는 새 옷으로 갈아입는 과정에서 가장 큰 수혜를 입을 자산이 무엇일지 여러분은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수많은 코인 중에 왜 하필 리플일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리플만이 전 세계 금융기관을 하나로 연결할 수 있는 유일한 디지털 브릿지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리플의 오디엘 기술은 이미 실시간 결제 분야에서 독보적인 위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수만 개의 은행과 기관들이 리플을 통해 유동성을 공급받고 국경을 넘나드는 돈의 흐름을 단 몇 초 만에 끝내고 있죠. 실질적인 유틸리티 가치를 증명하지 못한 다른 코인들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새로운 시스템의 심장은 이미 리플로 결정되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비전은 명확합니다. 달러의 위상을 디지털 세계에서도 유지하기 위해 리플을 국가 전략적 결제 자산으로 활용하겠다는 겁니다. 미국 중심의 디지털 자산 표준을 세우고 이를 통해 글로벌 통화 지배력을 더욱 강화하려는 결단이죠.
이천이십육 년 현재 리플은 미국의 전략적 암호화폐 비축 물량의 핵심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미국이라는 세계 최강대국이 리플을 국가의 핵심 결제망으로 쓰겠다는데 이보다 더 확실한 가치 보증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제는 코인 투자만을 이야기하는 시대가 아닙니다. 부동산, 금, 채권 같은 전 세계의 모든 실물 자산이 리플 원장 위에서 토큰화되어 거래되기 시작했습니다. 중개인 없이 투명하게 그리고 실시간으로 모든 정산이 끝나는 이 효율성은 금융의 혁명입니다. 수경 원에 달하는 전 세계부의 총량이 리플이라는 거대한 입구를 통해 디지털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유동성이 리플 생태계로 쏟아져 들어올 때 그 가치가 어디까지 치솟을지 상상이나 되십니까? 폴 앳킨스 체제에서 리플 현물 이티에프 승인은 이제 시간 문제입니다. 아니, 이미 로드맵은 완성되었습니다. 월스트리트의 거대 자본과 전 세계 연기금들이 리플을 포트폴리오에 담기 위해 줄을 서고 있습니다. 기관들의 막대한 자금이 유입되는 순간 리플의 가치는 근본적인 재평가를 받게 될 겁니다. 이건 단순히 가격이 오르는 게 아니라 자산의 위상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는 사건입니다. 지금이 바로 기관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올라탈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인 거죠. 여기서 우리는 아주 무서운 시나리오를 직면하게 됩니다. 바로 공급 쇼크입니다. 리플의 발행량은 정해져 있는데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이 이를 결제용으로 쓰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국가 단위의 매집과 기관의 대량 보유가 겹치면 시장에 나올 물량은 씨가 마를 겁니다. 유틸리티 수요가 폭발하는 순간 리플의 가격은 우리가 상상하는 상식적인 선을 가볍게 뛰어넘어 기하급수적으로 치솟을 수밖에 없습니다. 망설이는 사이에 공급은 줄어들고 가격은 저 멀리 가버릴 겁니다. 이제 리플을 막을 수 있는 법적 걸림돌은 단 하나도 남지 않았습니다. 에스이씨 소송의 완전한 종결과 미국 정부의 공식 지지는 전 세계에 엄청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브릭스 국가들을 포함한 전 세계 수많은 나라가 리플의 원장을 국제 표준으로 채택하는 도미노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가치 저장의 수단이라면 리플은 실질적으로 세상을 움직이는 돈의 통로입니다. 실생활에서 쓰이는 가치를 증명한 리플의 마지막 도약이 지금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결단해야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폴 앳킨스 의장이 그려낸 이천이십육 년의 미래는 이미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건 우리 생에 단 한 번 올까 말까 한 부의 기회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선택이 여러분의 향후 십 년, 아니 평생의 자산 규모를 결정하게 될 겁니다. 새로운 경제시대의 주인공이 되느냐 아니면 뒤처져서 구경만 하느냐는 오직 여러분의 확신에 달려 있습니다. 이 거대한 부의 기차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십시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